안녕하십니까, 천년농부입니다. 건지산 천년드림학교 연화농장, 이 농장이 철거를 전주 보훈공원에서 이제 철거 편입돼서 철거를 하는데, 오늘 제가 이제 탱자나무가 저희 70년도에 심어가지고 52년 이 정도 돼서 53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그 철거 그 탱자나무 울타리가 이렇게 쭉 있어서 여기서 탱자가 수확이 됐었는데요. 이것도 다 철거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전주 보훈공원이 지금 이렇게 저쪽 그 충혼탑, 그 다음에 충혼각, 그 다음에 여기는 교육체험장이고요. 여기가 그 저쪽은 독립운동 추념탑 충혼각이고, 그 다음에 이쪽은 월남전 참전 용사들 추념하는 곳이고, 이쪽은 6.25 참전 용사들 이렇게 해서 월남전, 6.25, 독립운동 이렇게 하신 분들 그 추모공원을 전체적으로 약 3만 평 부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현재 서쪽은 전주시 공원녹지과에서 이렇게 산에다가 이렇게 지금 정자도 만들고 그네도 만들고 쉼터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지금 야자수 매트 이렇게 보면 야자수 매트 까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천년드림 연화농장이 여기에 이 공원과 관련돼서 편입이 돼서 거의 지금 그 아시바 파이프도 거의 다 철거를 했고요. 현재 지금 오늘 이제 그 안에 복숭아나무를 다 베어서 철거할 거고, 현재 지금 제가 탱자나무를 지금 선별해서 제가 옮겨다 심을 걸 지금 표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진짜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할아버지, 아버지, 저 우리 아이들까지 이렇게 땀 흘린 것인데 좀 안타깝습니다. 현재 50여 년 된 그 탱자나무인데요. 제가 탱자나무를 선별해서 이렇게 지금 묶어 놨습니다. 여기서 가져갈 것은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아유.
저 연화농장 다 지금 톱으로 전부 다 베어 가지고 이렇게 지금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일부 옮겨갈 나무는 이렇게 빨간 걸로 이렇게 저기 빨간 그 테이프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 그곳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체를 지금 톱으로 지금 와가지고 싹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아마 월요일 정도 해서 포크레인으로 와서 이걸 싹 잡아 내리고 아마 이게 평탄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이쪽도 이렇게 가져갈 거 이렇게 몇 주 또 저쪽으로 옮겨갈 겁니다. 옮겨갈 거 몇 주는 놔둔 상태에서 전부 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 아마 포크레인으로 다 잡아 내려서 이걸 아마 땅을 파고 묻어버리지 않을까 싶어요. 저쪽하고는 이렇게 좀 일부는 남아있고, 지금 뭐 원체 사람도 없고 코로나 기간이라 급박하게 지금 일은 했습니다. 이렇게 저쪽은 지금 공원녹지과에서 <clears throat> 시민들한테 그 건지산 생태숲 조성하는 걸 이렇게 해서 뭐 <coughs> 벤치도 있고 평상도 있고 이런 휴식 공간도 있고 이렇게 해서 <coughs> 숲 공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우리 아이 작은 아이하고 이쪽 우리 저희가 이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철거하고 지금 저쪽에 저 보훈공원이 들어오거든요. 그 저희 농장이 보훈공원 부지로 편입이 돼서 다 들어가고 일부 조금 남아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우리 아이하고 이렇게 저희 할아버님, 아버님, 저 우리 아이 이렇게 4대가 지금 함께 했던 곳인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지금 변화가 됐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 좀 선대 부모님들의 어떤 조상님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심했던 곳인데 좀 조금 그걸 생각할 때는 좀 안타까움이 좀 있지만 그래도 어떻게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저 상당히 한 5년여 시간이 걸렸는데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고요. 거기에 이제 동의했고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좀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아이하고 다 같이 노력하고 또 생각하고 좋은 염원을 하면은 바라는 바대로 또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